크헐스 패밀리 팔자 좋은 서아입니다. 여러분들은 먹는 거 좋아하시나요? 아니면 노는 걸 좋아하시나요? 서아는 놀면서 먹습니다. 저도 서아가 너무 부럽습니다. 음악 들어서 신이 나고 맛있는 간식 먹어서 신이 난 팔자 좋은 서아였습니다. 오늘의 영상은 서아의 개인기입니다.
엉덩이를 실룩 실룩실룩
첫 번째는 엉덩이 춤입니다. 혼자 일어나기 성공한 이후부터
이쪽 저쪽 실룩실룩. 아이고 잘했어요.
노래를 불러주면 엉덩이 춤을 춥니다.
<laughs> 엉덩이를 실룩 실룩실룩 이쪽 저쪽 실룩실룩.
아쉬우니까 한 번 더 봐야겠습니다.
엉덩이를 실룩 실룩실룩 이쪽 저쪽 실룩실룩.
엉덩이에 불이 붙은 걸까요?
엄마 가요.
서아가 인사를 하기 시작했습니다.
서 엄마 가요.
서아의 빠이빠이 모음 보시겠습니다.
엄마 빠빠이.
엄마가 인사를 하면
빠빠이.
서아도 인사를 합니다.
빠빠.
아빠 인사도 받아줍니다.
서 빠빠.
물론 모든 인사를 받아주는 건 아닙니다. 기분이 안 내키면 딴청을 피웁니다. 박수와 노래도 배웠습니다.
박수.
대체 언제 이렇게 개인기가 늘었니, 서아야?
<laughs>
하루가 다르게 성장하기 때문에 마음 같아서는 24시간 영상을 남기고 싶습니다.
자, 박수.
마지막 개인기는 노래 연습입니다.
아. 응?
엄마와의 듀엣이 아주 신나 보입니다.
아.
잠시 두 모녀의 화음을 감상해 보겠습니다.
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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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모녀의 호흡이 아주 훌륭합니다.
아.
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
에이.
서아의 개인기가 귀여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
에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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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.
서아의 박수 슬레이트로 마감하겠습니다.